어른이 없는 시대. 예전에도 한번 이런 이야기들을 드린 적이 있는데 아마 아무래도 계속 이 이야기는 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 없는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나라에도 정치적으로도 어른이 없고, 또 예전에는 정치에서도 어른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야, 저 사람 참 훌륭한 정치가다, 어, 덕만 받을 사람이다, 그런 사람을 찾아보기가 참 쉽지는 않습니다. 또 사회에도 어른이 없고, 또 가르치는 스승에도 어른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반면에는 그만큼 이제 어, 투명해진 사회라고 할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자기가 너무 잘난 시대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어른이 있으면 어려운 문제들이나 혼란스러운 것들이 좀 쉽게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어른이 계셔야 중심을 잡혀지는 것이죠. 어른이 잠자코 계시다가 한마디 탁 던지면 누구나 그 말씀에 또 그 권위에 고개를 숙이고 순종하게 되는 겁니다. 나라나 사회나 뭐 어떤 뭐 교계나 교회나 가정이나 어른이 계시면 중심이 잡히고 또 조심하게 되고, 어 물론 어른이 계시기 때문에 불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른의 그 존재감으로 어떤 그런 이 존재감은 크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물론 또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나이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어른이라고, 어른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공동체 구성들에게 뭘 받아야 될까요? 존경을 받아야겠죠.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가장 큰 어른은 누굴까요? 지금 신명기에서는 모세입니다. 어, 모세가 어른인 이유는 하나님과 소통한 이유도 있겠지만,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았던 그런 사랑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첫 번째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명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와 직접 대면하면서 율법을 주셨고, 또 그분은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많이 경험한 사람이 바로 모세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모세를 보고 권위를 느낄 수밖에 없었죠. 민족의 어른인 이 모세가 인생의 모든 짐을 이제 내려놨습니다. 어제도 말씀 나눴지만 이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다시 모세에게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서운할 법했지만 모세는 하나님이 너가 못 들어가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죠.
그리고 모세는 그 말씀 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일이 각 지파에 축복을 합니다. 그런 이 권면도 하고 축복의 말씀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마라고 했을 때 거기서 좌절하거나 또 속상해하거나 억울해, 억울한 마음만 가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한 지파 지파의 장점을 들여다보고 그 지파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어른스러운, 정말 성숙한 모습을 모세가 보여줍니다. 그래서 모세는 정말 분명한 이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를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경험했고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면서 정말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말씀을 하는 것이죠. 우리 삼 절 말씀 어떤 의미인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이제 모세가 자신의 삶을 마무리할 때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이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라고 하는 이 측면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본인이 모세가 스스로 경험한 가장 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는 분노의 하나님, 질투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여러 가지 이스라엘 민족들이 죄 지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어떤 그런 죄에 대한 결과를 평가하시고 어떤 그런 이 어, 훈련을 시키시고 그런 면이 아니라 그 모든 과정을 통틀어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는 것을 모세는 직접적으로 경험한 것입니다. 모세가 볼 때 하나님의 수중에 모든 성도가 있기 때문에 그분은 하나님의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경험하기 전에 바로의 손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도 누구의 손에 있었습니까? 바로의 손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광야의 사십 년 동안은 이 어, 종의 삶을 정말 떨쳐버리는 데에 초점이 맞춰져 있던 겁니다. 이전에는 물론 힘들었어요. 노동을 했죠. 노예로 살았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바로가 그 업무와 그 종의 일들을 마치고 나면 저녁에 먹을 것을 줬어요. 때로는 고기도 줬습니다. 너무너무 힘든 삶이었지만 그를 다스리고 인도했던 사람은 바로 왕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출애굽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된 이상 이제는 누구의 손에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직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가 아직 없어지지 않았냐면 노예의 근성이 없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자꾸 하나님을 떠나고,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우상을 만들고, 결정적인 순간에 자꾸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은 것들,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들을 쫓아서 살아갈 때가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노예 근성이었어요. 그래서 광야의 사십 년 동안은 어떻게 보면 이것을 다 떨쳐버리고 결국엔 어, 이 출애굽 이 세대, 즉 어, 젊은 사람들이 다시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어, 노예의 때를 다 벗어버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그들에게 말하는 것은 너희는 바로 왕에 소속된 사람들이 아니고 노예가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근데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다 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수중에 있습니까? 우리는 풍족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먹는 거, 입는 거 걱정 없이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은 아무 문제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영혼이 제약 속에 있을 수도 있고 우리의 영혼이 말라갈 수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사랑이십니다. 하나님 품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모세는 이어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이유는 주의 발 아래에서 앉아서 주의 말씀을 듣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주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건 큰 축복이에요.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것을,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모세가 경험한 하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이 모세는 일어섰습니다. 말씀을 따라서 바로에게 갔고, 말씀을 따라서 백성들을 이끌었고, 말씀을 따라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쓰임 받았습니다. 사십 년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만 하나 붙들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결정적인 순간에 다른 것 붙드는 것이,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가끔 이제 신앙생활 할 때 참 안타까운 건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 순간에 자꾸 사람을 붙드는 것을 봐요. 사람에 대한 어떤 의지를 보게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려운 그 순간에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지 안, 안 있는지 그게 중요한 문제인데 자꾸 우리 눈에는 사람이 먼저가 될 때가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어, 어떤 이 초기에는 뭐 은혜 첫사랑을 받았을 때는 그냥 무조건 하나님의 사랑이었죠. 근데 이 광야의 생활이 오래되다 보니까 자꾸 인간의 이 마음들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참된 위로가 있는 것이에요. 또 이십칠 절 말씀, 이 모세의 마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에 있도다. 그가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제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두 번째로 이제 마무리하면서 말씀하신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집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영원하신 팔이 너희 아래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 요 아래에 있다. 우리가 이 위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내 앞에서 대적을 하나님께서 쫓아내신다, 멸하신다. 하나님은 이미 앞장서서 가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처소가 없는 사람을 뭐라고 말합니까? 불랑자 아니면 거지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민족은 정말 어떻게 보면 거지였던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십 년 동안 방황했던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았던 것이죠. 하나님이 처소가 되어주시고 재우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아 주셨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에 있다. 그러니까 그것을 잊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의 처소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의 편안한 쉴 곳이 되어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발이, 우리의 몸이, 우리의 생각이 다른 곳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품 안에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따뜻한 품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안에 성도님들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의 따뜻한 그 사랑 속에 숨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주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 나의 처소가 되어 주시고 나의 모든 것 되어 주시는 주님 앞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다른 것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모세의 권면처럼 사랑이신 우리 하나님, 나의 처소가 되어 주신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